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양산에 있는 재봉틀 스튜디오 공방에 제가 왔고요. 여기에서는 되게 특이합니다. 공업용, 쉽게 접할 수 없는 우리 공업용이 본봉이, 사절 본봉이 3대, 그리고 EX 오버록, 그리고 싱거 공업용 오버록과 심지어 사절 3봉까지, 이렇게 사절 3봉까지 있고, 그 외에 저거 뭐라 그러죠? 저거?
작두, 북유럽 작두.
예, 북유럽 작두, 그리고 가봉할 수 있는 저 뭐 마네킹에
응. 공업용 다리미. 응.
열 프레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온 목적이죠.
열 보레쓰기.
해피자수기 12칼라도 있고, 이건 체험 대상은 아닙니다. <laughs> 이건 아니고, 현재는 이제 브라더 370 자수, 가정용 자수 미신까지 있어요.
그거 팔 뻔.
이렇게, 네. 이거는 뭐 없어질지도 모르지만, 스팀 아이롱, 물통 스팀 아이롱도 있고요.
두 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지금 여기 재봉틀 스튜디오 제가 왔는데, 제가 오기 전에 한번 검색해 봤을 때 공간 대여도 해주시고 one day class도 하고 재봉 수업도 하시잖아요.
네. 네네.
여기 재봉틀 스튜디오에 대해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양산 북정동에 위치한 sewing 스튜디오고요. 방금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업용 기계로 준비되어 있고, 오셔서 마음껏 이제 놀다 가시면 되고, 이 공간 대여가 당구장보다 싸요.
네. <laughs> 네.
<laughs> 당구장 공 치는 것보다 싸니까 오셔서 놀다 가시고, 제빙기도 있고 정수기도 있고 커피도 드실 수 있으니까, 네, 오셔서 놀다 가시면 되고, 전사지도 많이 있으니까 얼룩진 옷이나 만든 옷에 붙여 가셔도 되고, 재단판도 큰 거 있거든요.
네. 네. 아, 네. 저 봤어요. 네.
허리 아프게 이제 방바닥 말고 와서 이제 재단 와서 하고 가시면 되고, 그 서적도 많아요. 패턴, 패턴 책 그거 와서 이제 보고 패턴 베껴 가셔도 되고.
서적도? 네. 네.
<laughs>
베껴가지고. <laughs> 네.
책, 서점에서 도서관에서 빌리지 말고 여기서 이제 패턴 떠가지고 하시면 되고, 자수도 놔드려요.
네. 네네.
원하시면.
네.
작품에.
자수는 이제 오늘 배웠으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laughs> 네네.
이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고요?
이게 사업자 등록된 게 5월 16일이고, 장사한 지는 이제 2달
네.
두 달.
됐나 봐요. 네네.
혹시 완성 의류도 판매하시나요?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옷을 이제 싸게 떼왔어요.
네.
싸게 떼와서 이제 사이즈가 많은 게 아니라서 싸게 팔고 있어요.
어, 어,
두 벌에 18,000원 요렇게 <laughs> 새 옷인데.
어, 다 여자 옷만 있나?
네. 네, 자리가 없어서.
아, 아쉽네. <laughs> 아쉽네.
<laughs> 자리가 없어서.
<laughs> 아쉽네.
네.
가격이 좋아서 저도 한번 볼라 그랬더니 아쉽네.
와이프 거.
아, 네.
<laughs>
와이프, 제 사이즈를 잘 모르겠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일단 공간 대여 말고 여기서 뭔가를 좀 배워보고 싶다 했을 때, 배워볼 수 있는 종류가 어떻게 되죠?
네. 그거는 이제 따로 정해진 게 없고요. 내가 뭐 옷을 배우고 싶다, 뭐 바지를 만들고 싶다, 뭐 가방 파우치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차근차근 수준에 따라서 높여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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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딱 정해진 거 없어요. 쓸데없는 거 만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어느 범위까지 가능한 거죠? 그 의류, 홈패션, 그 외.
네네. 네. 의류, 홈패션, 뭐 커튼, 뭐, 예.
아, 예, 예. 오케이.
거의 대부분.
혹시 그쪽은요? 반려.
아, 강아지 옷은 만들 수는 있는데 아직 예, 그거는 판매도 안 하고, 예, 패턴을 이제 갖고 와서 만들 수는 있어요.
음. 그쵸.
네.
뭐 어차피 작게 만드는 거니까 원하는 대로 만드는 거니까.
네네. 뭐 아동복이나 뭐 애기 옷이나 다.
음, 음.
네.
그러면 one day class도 하나?
네네, 원데이 클래스 해요. 한 번 수업에 13,000원 해서 간단하게 체험해 보시고.
음.
네.
그러면은 이렇게 수업 문의나 one day class나 혹은 뭐 공간 대여든 이런 부분을 이제 연락처로 연락드리면 될까요?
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우리 가게가 뜨거든요.
음,
거기서 이제 네이버 통해서 전화하셔도 되고, 예, 인스타에서 하셔도 되고, 제 번호로 하셔도 되고.
네네.
<laughs> 네.
인스타 DM. 네, 그러면 인스타 DM이나 네이버에서 재봉틀 스튜디오 양산 검색하면 나오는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네네. 네네. 네.
이렇게 공업용으로 체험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공업용으로 완성도가 높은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양산의 재봉틀 스튜디오, 여기 많이 이용해 주시고, 그러면 휴일이나 뭐 이런 것도
아직은 없어요. 그냥 주말까지, 토요일, 일요일까지 다 하고 있고, 휴일에, 예.
혹시 나의 이 취미가 이렇게 공간을 많이 차지하다 보니까 이렇게 샵까지 나오게 된 케이스인가?
다른 일 하다가.
다른 일 하다가, 그러니까 취미였다는 거죠?
네, 다른 일 하다가. 그저 지금 우리 큰애가 고3인데, 19살인데 이제 유치원 때부터 옷 만들어주고 이제 취미생활 하다가, 네.
맞아요. 보통 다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거가 나중에 이렇게 발전하는 것 같아요.
그저 하다 망하면 딴 데 <laughs> 취직하면 되고.
뭐 그렇진 않더라도 어쨌든 이렇게 스튜디오 차리셨으니까 잘 되길 바라고, 요거 제가 잘 올려서 홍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그러면 거기, 저, 미싱 이야기에 다른 공방들도 다 이렇게 소개를 해 준 거예요.
네,
간 데마다.
동의하시면. 네, 맞습니다.
아,
꼭 우리 제품이 없잖아요, 여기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홍보에 도움이 되고자 미약하게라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기가 제일 더럽죠.
아닙니다. 이거 뭐 다 있는 그대로 뭐 깨끗하게 치운다 한들 나중에는 뭐 다 똑같은 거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네, 다 그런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